벤츠 CLA를 왜 살까? 이 영상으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리스준입니다. 오늘은 제가 벤츠 CLA 250 모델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한번 드리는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요즘 CLA 같은 경우에 좀 재고가 많이 뜨고 있어요. 옛날 같은 경우에는 거의 4개월씩 대기하고 받았던 재고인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바로바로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영상은 굉장히 스피디하게 넘어갈 거니까 지루할 틈 없이 한번 가볼게요. 자, 우선 스펙을 먼저 봐보겠습니다. 244마력, 최대 토크 35.7, 구동 방식은 4륜이고요. 연비는 11.5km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사실 연비밖에 없죠. 뭐 마력이나 이런 거를 수치상으로 들어봐도 느낌이 안 오시잖아요. 근데 조그만한 애가 조금 힘이 좀 세다, 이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디자인, 엄청 이뻐요. 이거 20대 여성분들한테 엄청 인기가 많고 30대 초반 정도 남성분들한테도 되게 인기가 많아요. 첫 수입차로 입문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이쁜 디자인이 있으면 그만큼 포기해야 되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뒷좌석 공간이 굉장히 협소합니다. 이제 친구들끼리 그거 타고 강원도 가잖아요. 뒷좌석에 앉은 친구들은 굉장히 불편할 거예요. 그런 걸 다 묵사발 낼 만한 디자인을 또 가지고 있으니까 디자인적으로 괜찮으신 분들, 아니면 그냥 여자친구나 뭐 커플들 1열만 사용하시는 분들은 좀 괜찮겠죠. 또 이제 내부 디자인이 끝장납니다. 이제 A클래스부터 시작한 그 새로운 플랫폼이 적용이 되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이뻐요. 이것도 막 저녁에 보면 감성 장난 아닙니다. 자, 세 번째로는 옵션 사항입니다. 이거 뭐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없는 걸 그냥 말씀드리는 게 제일 편할 거예요. 일단 통풍 시트 없고 반자율 주행 없습니다. 이 차선 어시스트 정도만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AMG 라인 패키지랑 AMG 바디 스타일링 이런 게 또 들어가요. 그러니까 옵션 또 이 실용성보다는 그 디자인에다가 다 때려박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메모리 시트를 또 추가하는 차량을 원하신다면 또 100만 원을 내셔야 돼요. 옵션 값으로. 이거는 좀 별로예요, 솔직히. 그래도 양심껏 열선은 넣어. 열선 없으면 안 사죠. 누가 사요? 자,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뭐 옵션 없이 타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 차가 5천만 원 중반대라는 거를 간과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할인 프로모션 같은 경우에는 크지는 않습니다. 요즘 뭐 할인 프로모션은 뭐 크게 메리트가 없어요. 특히 요즘 벤츠 같은 경우에는 많이 넣어주지도 않고요. 한 1% 정도에서 한 100만 원 정도 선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딜러사들마다 좀 다르기 때문에 별도로 문의를 주시면 지금 차량을 가지고 있는 딜러사 기준으로 제가 할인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또 제휴, 비제휴도 나뉘거든요. 또 비교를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 재고 상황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블랙, 그레이, 레드 이렇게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시트는 다 블랙 시트예요. 어느 곳에서 그냥 예약만 넣고 기다리신다면 저한테 연락주세요. 바로 드릴게요. 그리고 이 친구의 좀 형이 있죠. CLA 45 AMG라는 등급이 또 있습니다. 이 친구를 잠깐 설명을 할게요. 죽입니다. 그냥 CLA 매니아층에서는 CLA 45 정도는 타야지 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근데 뭐 그 매니아층 얘기니까 솔직히 저 같은 경우에도 개인적으로 굳이 45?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가격이 거의 7천만 원 후반대요. 7,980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아, 굳이 그 돈을 주고?
근데 이거는 또 타보면 다르기 때문에 진짜 드라이빙을 내가 원한다, 오케이, 한번 시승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그 돈이 아깝지가 않습니다. 어차피 현금으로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굉장히 부담이 크겠죠. 근데 금융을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는 월 납입금이 몇십만 원이 올라가냐 안 올라가냐로 판단을 하시기 때문에 꼭 한번 시승을 해보시고 결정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 고객님이 3 시리즈를 사셨는데 M340i를 한번 타봤는데 나 그냥 이거 살 걸 이거 후회하시더라고요. 그런 걸 좀 봐왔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한마디로 45AMG는 내부 스티치도 막 들어가고 막 장난 아니고 엄청 멋있어요. 기본이랑은 좀 다르긴 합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CLA 관련된 소식으로 제가 영상을 정리해보았고요. 앞으로 이렇게 자동차를 좀 설명해드리는 영상을 좀 스피디하게 준비할 예정이니까 리스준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은 상세 설명란에 있는 오픈 채팅 공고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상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상 리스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